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제가 이제 군대 갈 때 일반 육군 이런 데 안 가고 군대를 의경을 지원했거든요. 그래서 훈련소를 거쳐서 경찰학교로 갔어요. 근데 경찰학교도 군대 시스템처럼 불침번 근무를 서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경찰학교에서는 불침번 근무를 설 때 어떤 식으로 서냐면 각 층별로 복도마다 중앙 그리고 복도 양쪽 끝 이렇게 3명이서 불침번 근무를 서게 돼요. 그날은 이제 제가 근무하는 날이 아니라서 저는 일과를 끝내고 생활관에서 자고 있었는데 몇 시쯤이었는지 기억 안 나요. 새벽쯤이었는데 늦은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뭔가가 쿵 하고 떨어지면서 울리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복도에서. 떨리는 진동이 살짝 느껴질 정도로 뭔가 좀 세게 쿵 하는 소리가 나서 뭐 물건 같은 게 떨어졌나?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다시 자려고 눈 감고 누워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시간이 오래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복도에서 으악 하는 소리가 좀 멀리서 들려오는 거예요. 복도에서 으악 하는 비명소리가 울려대니까 순간 이제 주변에 모든 불이 켜졌어요. 생활관이랑 막 모든 불이 켜졌고 원래 군대에서는 막 함부로 이동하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 거기 아무리 그런 소리가 나고 했어도 생활관을 저희는 지켰어야 되는데 저를 포함한 몇몇 훈련병들이 이제 밖으로 나와서 뭐야? 뭔 일이야? 하고 살폈어요, 복도를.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화장실 쪽에 남자 2명이 쓰러져 있는데 근무할 때 3명 근무 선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한 명이 2명을 그 화장실 밖으로 끌어놨더라고요. 끌어놨더라고. 근데 그 쓰러져 있는 애들 복장을 보니까 추리닝이 아니라 근무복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쓰러져 있는 애들이 일반 훈련병들이 아니라 그날 근무를 서고 있던 불침번 근무자들이었던 거죠. 그렇게 상황 어느 정도 수습되고 다 들어가 잠들었고 다음 날이 됐는데 그 전날 밤에 불침번 서다가 기절해서 발견된 2명 있죠. 얘네들은 이제 병원 갔다 하더라고요. 병원으로 옮겨졌다고 하고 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다 마치고 자대로 배치될 때까지 걔네들 다시 안 돌아왔어요. 이거는 좀 기간을 두고 얘기하는 거고 바로 다음날 좀 더 이상했던 거는 그날 이후에 불침번 근무자들이 원래 이렇게 복도에 3명 따로 근무를 선다 했잖아요.
근데 중앙에 3명이 함께 모여서 근무를 서라고 중대장이 지시가 내려왔어요. 바로 다음날. 당연히 모든 훈련병 애들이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뭔 일 있었나 하는 걸 눈치 까고 그날 유일하게 기절하지 않고 남아있던 훈련병 한 명한테 이제 질문 세례가 쏟아진 거예요. 야, 뭐야? 귀신이라도 봤어? 뭔 일 있었던 거야? 그랬는데 그 남아있던 훈련병의 말에 의하면은 그날 밤에 원래대로라면은 중앙 그리고 양 끝에 한 명씩 따로따로 떨어져서 근무를 섰어야 했는데 기간병들이 다 자는 새벽이다 보니까 얘네들이 뭐 노가리도 까고 하려고 중앙으로 다 모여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렇게 근무를 서고 있는데 어느 순간 화장실에서 물소리가 났대요. 그 수도꼭지 틀어놓으면 칙 하고 물 떨어지는 소리 있잖아요. 그 세면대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서 원래는 생활관에서 애들 군대에서 밤에 함부로 이동 못 하거든요. 화장실을 가더라도 근무자한테 보고를 하고 가야 되는데 그 물소리가 나니까 아씨, 누가 말도 안 하고 화장실 갔어 이러면서 투덜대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한참이 지나도 화장실에서 나오는 소리가 없이 계속 물소리만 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누가 물을 안 잠그고 그새 들어갔나 싶어가지고 원래 화장실 앞쪽 근무하던 근무자가 그 물을 잠그러 화장실로 갔대요. 근데 그 근무자가 화장실에 들어가자마자 뭔가 쿵 하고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정적이 흐른 거예요. 그래서 중앙 쪽에 있던 근무자가 뭐지 하고 확인하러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걔가 들어가자마자 흐악 하는 비명소리가 났대요. 그래서 남은 한 명이 갔더니 두 명은 기절해 있었고, 그래서 걔네를 끌어내던 와중에 이제 비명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불 켜고 막 나오고 이런 아수라장이 펼쳐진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 남은 녀석도 그 장면을 보고서 도대체 뭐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게 기절한 거야? 하고 영문을 모른다고 그랬어요. 자기도 모르겠대요. 그냥 애들 와보니까 애들이 쓰러져 있었대. 아무튼 그런 해프닝이 있고 나서 결국 교육을 다 마친 뒤에 각각 다들 다른 부대로 배치가 됐어요. 그로부터 한 1년 정도가 흘렀습니다. 시간이 1년 정도 지났어요. 그때 저는 이제 상경을 넘어서 수경으로 진급을 했고, 의경 같은 경우는 뭐 일반 군대에서는 뭐 일병, 이병, 상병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는 이제 의경이라서 상경, 수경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무튼 그러던 하루는 제가 아랫기수 후임이랑 근무를 서고 있을 때였어요. 그리고 그날도 근무 도중에 너무 심심한 나머지 이 후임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군대 하면 빠지지 않는 얘기가 무서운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얘랑 사회에 있을 때 얘기부터 해가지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가 경찰학교에서 겪었던 일을 얘기를 해줬어요. 생활관에서 자는데 막 쿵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막 애들 기절했는데 뭐 병원 간다고 하고 가더니 돌아오지 않더라. 막 중대장은 그리고 한 곳에 모여서 근무를 하라고 하더라. 애들이 귀신을 봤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제 이야기를 한참 듣다가 그 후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후임이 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을 때 원래는 자기보다 한 기수 위에인데 한 기수 늦게 교육을 참여하게 된 사람이랑 같은 방을 썼대요, 그때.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그때 기절하고 병원으로 후송됐던 근무자 중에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제 후임이랑 같은 방을 썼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후임이랑 그때 같이 있던 애들이 물어본 거죠. 왜 한 기수 밀려가지고 우리랑 같이 생활을 하냐 하고 물어봤더니 이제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뭐였냐면은 그 후임이랑 같은 방 썼다는 애가 중앙 쪽 근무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때 처음에 화장실에 물 잠그러 갔던 녀석이 쿵 하고 돌아오지 않아서 그걸 확인하러 갔대요. 그랬는데 애는 바닥에 쓰러져 있고 물은 계속 틀어져 있는데 그 와중에 화장실 저 안쪽에서 뭔가 슥, 슥, 슥 하면서 기는 소리가 났대요. 그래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화장실에 딱 불을 켰는데 저 화장실 안쪽에서 웬 하반신이 없는 여자가 자기를 올려다보더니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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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하면서 뭐 미친 듯이 기어오더래요. 그래서 비명을 지르면서 본인도 기절을 했던 거래. 심지어 제 후임도, 저랑 같이 이 얘기를 했던 그 후임도 그 하반신 없는 여자 귀신을 본인도 봤대요. 그래서 어떻게 봤냐 너는 하고 물어봤더니 본인 생활하던 그 3층에서 베란다에서 몰래 담배를 피고 있었대요. 그 건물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어떤 긴 머리에 하반신이 없는 여자가 막 미친 듯이 기어가지고 학교 뒷문 쪽으로 빠져나가는 장면을 봤다는 거예요, 본인도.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 저는 그때서야 생각이 든 거예요. 중대장 뭐 알고 있었나? 중대장이나 높은 간부들은 뭐 알고 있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애들이 그냥 단순히 기절해가지고 병원 가는 정도면 애들 탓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 사건이 있자마자 분명히 이제 병원 실려간 애들한테 뭘 들었겠죠, 그 사람들도. 바로 다음날 3명이 모여서 근무를 하라고 한 것 보면 어쨌든 의경이라도 조직은 군대다 보니까 할 건 해야 되니까 안 할 순 없으니까 3명 다 모여서 근무를 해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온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